자, 반갑습니다. 별튜브입니다. 오늘 영상은 바로 육란 영광의 길 영상입니다. 앞전에 제가 어, 신서버를 하면서 육란 부캐릭을 짜는 거를 이제 유튜브에 올려드렸었는데 많이들 따라 하시기에 육란 영광의 길도 한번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십 공세 준비해왔습니다. 십 균열 십 공세까지 일단 깰 수 있게 한번 세팅해봤고, 일단 사만 칠천인데 사만 칠천팔백구십이 조금만 넘겨왔습니다. 과연 어떤 식으로 클리어 가능할지 우선 스킬 트리 먼저 보여드리자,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네, 사냥 스킬 사냥 스킬 그냥 그대로 다 들고 왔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캐릭 전부 다 똑같이 스킬 세팅했습니다. 사냥 스킬 그대로 여기 있는 거 그대로 다 세팅을 했고요. 어, 사냥 스킬은 됐는데 부캐릭은 계열이나 이런 공속 이속 같은 거 세팅이 된 상황이 아니고 스킬만 세팅이 돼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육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아무래도 팽이 메타기 때문에 요즘 또 팽이를 쭉 삼삼 배열로 맨 앞줄 당겨서 한번 배치를 해볼게요. 십 균열이랑 십일 균열이 거의 이제 그 난이도 똑같기 때문에 그 앞쪽으로만 쭉 당겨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네, 그냥 맨 앞으로 배치를 해서 클리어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자유시점 해제라고 이거 끄고, 음, 자유시점은 네, 자유시점으로 하면서 이렇게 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운일 부대장 앞에서 네, 이 거의 뭐, 이 회, 그 거의 팽이가 거의 다 하기 때문에 보시면은 잠시 후에 여섯 마리가 팽이만 다 돌고 있는 그런 모습을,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잡아주시고, 기본적으로 란은 어, 지금 이 육란을 떠나서 지금 부캐릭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. 제가 본, 본캐릭에서 란을 넣었더니 좀 많이 클리어가 십이도 쉬워졌는데 아마 란도 뭐 D특급으로 거의 일 티어 캐릭 부캐라 보시면 됩니다. 거의 이제 뭐 본캐릭도 세긴 세지만은 회오리로 다 잡습니다. 이렇게 스킬 구성이 워낙 이제 기본적으로 이 부캐로 쓰더라도 여기 좋기 때문에 그냥 진짜 초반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둠 제가 테크 트리 이용하셔가지고 육란 하셔도 무난하게 이렇게 다 잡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죠, 그쵸? 피가 좀 까이긴 했네요. 하지만 좀 아끼고, 네, 란 일 호, 이 호, 삼 호, 사 호, 오 호, 육 호입니다. 네, 란 일 호부터 오 호기까지 있고요. 이 캐릭은 부캐릭 열한 개를 전부 란으로 키울 예정입니다. 왜냐고요? 귀찮으니까요. 음. 자, 일단 뭐 지금까지 무난하죠. 삼공세까지 무난하고 거의 뭐 또 채웠어요. 이렇게 안전방으로 힐을 한번 하고 갈까요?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음. 자, 안전방으로 힐을 한번 할게요. 혹시나 죽을, 죽어서 또 엔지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안전방으로 힐을 딱 한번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뭐 삼공세 무난하게 끝! 네, 깔끔, 깔끔하죠? <laughs> 자, 지금 채팅창에 일 호, 이 호 하니까 비디오 생각난다고 하시는데, 예. <clears throat> 불편하네요. 자, 클린 방송. 예, 욕 한마디 하지 않고, 예, 성드립 하나 없는 클린 방송에서 그런, 예, 이상한 드립들을 치시다니 좀 불편하게, 예, 신고할 거니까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네. 누가 보면 굉장히, 예, 구성의, 구성의 선생님 방송인지 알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사공세 우라카까지 출연해. 우라카는 뭐 어느 공세에 가든지 참 지랄 맞은 놈이라 아마 폭격을 써야 될 수도 있어요. 그죠? 오, 죽을 뻔했네요. <laughs> 자, 일단 우라카는 뭐 열세 줄만 까놓으면 안 죽으니까 일단 자, 이렇게 해서 자, 폭격으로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죠? 폭격 다다다다다다다. 자, 열두 줄 열세 줄만 까놓으면 우라카는 안 죽어요. 이렇게 깔끔하게 일단 넘어갔고, 자, 다음 오공세. 자, 오공세까지 깔끔하게 해서 넘어갑니다. 아마 지금 보니까 얘가 앞쪽에 있는 라인이 아픈가 봐요. 얘를 뒤로 빼주면 되겠네, 이렇게. 이러면 이제 피가 좀 남으니까. 자, 이제 여기 이제 몸빵이 되는 놈들이 나오죠. 근데 이 믹서기에 다 갈려나갑니다. 보시면은 육란. 거의 육란 믹서기에요, 믹서기. 네. 소라크 하필 뒤에서 나왔네. 아, 아, 이 친구야 지금 보호하려고 뒤에 빼놨는데 뒤에서 나오고 지랄이요, 얘는. <laughs> 보호하려고 뒤에 빼놨는데 뒤에서 나오네. 불편하게. 공지 한번 쓰고 힐 한번 쓰고. 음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삼 호 사 호가 마타 처리하도록 하고, 하고요. 앞쪽에 나오는 이제 보스도 마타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섹스마리까지 깔끔하게 정리하고. 음. 드드드 이런 식으로 정리가 가능합니다. 지금 뭐 십균열 맞춰가지고 딱 맞춰놓은 거기 때문에, 그리고 제가 거의 무기 위주로 올려놔서 방어력이 좀 낮아요. 네. 그러니까 좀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실제로 그게 어렵지 않습니다. 음. 이게 무기 위주로 투력을 올리다 보니 공격력이 <laughs> 올랐는데 방어력이 낮다는 거 좀 참고해 주시고. 네, 이 호는 갔네요. 이 호는 이제 귀국했습니다. 자, 하필 또 얼음 나오고. 자, 육공세. 음. 자, 사형집행관도 엄청 달려가는 놈인데 잘하면 사 호도 가겠네요. 우리 육란이들 어, 깔끔하게 네, 정리됐고요. 힐 한번 할 수 있겠네요. 이제 힐이 좀 있으면 좋은데 근데 랩들이 놔두면 힐도 안 넣어놔서. 자, 근데 지금 딱 정리하는 모습을 보세요. 어떻습니까? 그냥 기본적으로 스킬 구성이 너무 좋아요. 스킬 구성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되게 좋죠. 음, 일레젤 하수인.
이런 식으로 일레저 달려오고요. 거의 뭐 미친놈들이기 때문에, 자, 일레저로 달려와 있는 상황에서 따라가서 우리 믹서기들이 돌려버리면 따이. 네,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. 힐 한번 슉. 아주 깔끔합니다. 클리어 타임도 굉장히 빠른 편이에요. 지금 뭐 녹화한 지 육 분밖에 안 됐어요. 육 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팔공세죠, 팔공세. 이 영상 길이, 길이보다 더 짧게 되겠네, 잘하면은. 자, 일단 뒤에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고요. 아무래도 한 마리의 공백이 좀 있긴 있네요. 한 마리 안 죽었어야지 더 깔끔하게 클리어가 됐는데, 자, 팔공세 잡목 클리어 쉽습니다. 지금 뒤에 라인으로도. 지금 칠천짜리로도 뒤에 라인들이 정리가 되죠, 이게. 자, 페리드. 네. 육란이가 충분히 좋습니다. 이 맞추기도 쉽고, 그리고 영광의 길로도 충분히 쓸 수 있고, 요즘은 또 이제 퍼주기 때문에 수련탑도 뭐 솔직히 뭐 무난하게 쓸 수 있고요. 아, 힐 한번 해야 되겠네요. 힐, 힐 한번 하고 이렇게. 자, 보스 점사 이제 잡아주고, 자, 이제 일, 이, 삼, 사, 오란이가 붙어가지고, 음, 불 뿜지 마, 따이! 예, 불 뿜기 전에 죽여버렸죠. 불 뿜으려고 하는 입을 혀를 뽑아버렸습니다. 깔끔한 승리. 자, 믹서기로 이렇게 또 앞에 또 죽여주고, 음, 자, 돌멩이들이 굉장히 단단한 놈들인데, 이 그게 뭐 믹서 갈려나갑니다. 갈려나가. 란 자체가 워낙 파밍이 좋다 보니까 그냥 믹서기 쫙쫙 돌려버리죠. 그냥 쫙쫙쫙쫙쫙쫙쫙 돌 갈리죠. 돌 갈려. 예. 그냥 갈려, 그냥 갈려버리죠. 깔끔하게 갈려버립니다. 육란, 육란. 솔직히 육헌터 안 부러워요, 이 정도면은. 육헌터도 좋은데 육헌터 안 부러울 정도로 육란은 맞추기도 쉬울 뿐더러 캐릭 이 구성이 일단 좋아서. 자, 모글리스. 아유, 모글리스 아프네요. 힐 한번 해야 되겠네요. 란 일 호가 위험한, 일 호기 좀 위험합니다. 하지만 여기서 우리 또 믹서기들 출동. 두루두두두두 믹서기들, 자, 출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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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이. 오, 오케이. 자, 십공세 깔끔하게 왔습니다. 십공세까지 일단 도착. 오케이. 어. 이런 식으로 이제 실질적으로 지금 앞을 다 당겨서 그렇지 본캐만 놔두고 뒤에 다섯 개 하는 게 좋긴 좋습니다. 그렇게 하는 게 덜 죽어요. 거의 뭐 십공세도 무난하게 정리됐고요. 네, 여기서 폭격 한번 힐 한번 하면 되겠네요. 그죠? 네, 힐 한번 미리 써놓고요. 자, 그 다음에 토라크 디에스 내 폭격 한번 써주고요. 깔끔하게 오란이랑 육, 예, 예, 삼 란, 사 란이가 정리를 하고 에릭 제사장까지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은 뭐 쉽게 정리할 수 있죠, 그렇죠? 네, 육 란이로 쉽게 이렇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네.
클리어 타임으로 따지면 지금 팔 분 정도? 네. 십공색 클리어하는데 팔 분, 팔 분 걸렸습니다. 지금 영상 녹화가 팔 분 사십 초째 되고 있는데 앞에 설명 시간 빼면은 팔 분도 안 걸리고 육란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클리어를 할 수 있고, 제가 볼 때는 기존에 그 조합을 섞는 것보다 이렇게 육란으로 하시는 게 육헌터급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강추하는 조합이니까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, 특히나 새로 키우시는 분들, 네, 지금 유튜브에 육란을 왜 어떻게 이제 키우는지에 대한 영상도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 한번 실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